트럼프 발언이 어제 오후 4시에 있었는데 좀 되게 애매한 발언을 했단 말이에요. 이도저도 아닌 뭔가 서명을 했다고도 하기도 그렇고, 근데 그거를 결국 정리를 러트닉 장관이 해주고 베센트가 또 첨언까지 해줬죠. 그거 좀 정리 좀 먼저 해주시죠.
모두를 혼란스럽게 했었던 이제 어제 미국 현지 시간 4시 반에 이제 장 마감하고 나서 트럼프 대통령이 사실은 어제 우리 중국하고 서명했잖아 이래가지고 <laughs> 정말 이렇게 얘기했어요.
음, 음,
뭘 서명을 했다는 거지? 그래서 이제 모두가 혼란에 빠졌고 우리 쇼미 형님도 이제 방송 들어가기 전에 그게 나와서 혼란스러웠는데 결국 이제 새로운 내용은 전혀 아니었죠.
맞아요.
제네바 협정 그리고 런던 협정, 런던 합의에서 이야기한 중국이 희토류를 주면 미국은 이 수출 규제, 1년의 수출 규제를 완화해 주겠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명문화한 것을 드디어 서명을 했다라고 하는 것이 결국 내용이었던 건데 시장은 새로운 내용이 없음에도 일단은 그래 계속해서 지금 이 중국과의 관세는 이 이슈가 계속 이 긴장 완화 국면으로 간다라고 하는 것을 일단 만족하는 모양새고요.
음,
이 7월 9일 이 상호관세 유예가 끝나는 7월 9일이 분명 추가로 연장될 것 같기는 했죠. 모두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는 있었지만 이제 그것이 거의 확정이 되는 또 그런 이야기들이 밤사이에 나왔는데 이 금요일 아침에 베센트 장관이 폭스 비즈니스 뉴스와 인터뷰를 하면서 이제 9월 1일쯤 가면은 무역 협상이 다 마무리가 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음,
7월 9일 안 그래도 이제 연장될 것 같았는데 이제 완전히 9월까지 7월 9일 이제 그냥 모두가 무시하셔도 됩니다라고 말을 해준 셈이어서 이제 관세는 결국 계속 이렇게 뒤로 밀리면 인플레이션이 오늘 PCE 물가가 살짝 예상을 상회하긴 했지만 계속 이렇게 계속 뒤로 밀리면 결국 관세 효과 없는 거 아니야?
음, 음.
로 이제 시장이 생각하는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이 시나리오가 맞는 거예요. 일시적이라는 그런 뭔가 인플레이션도 사람들이 이제 그런 쪽으로 점점 기울면서 금리는 결국 내리겠지, 관세도 이제 별거 아니겠지, 이런 쪽으로 오늘 시장이 확 기울고 있다. 이렇게 좀 그냥 단정적으로 봐도 될까요?
우선 7월 9일에 대한 걱정은 좀 줄었죠. 아무래도 뭐 스캇 베센트가 무역협상을 거의 전담하다 하잖아요.
음,
근데 9월 1일 노동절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이게 멀었고요. 앞으로 계속 이렇게 늘어질 가능성이 높죠. 왜냐하면 중국만 딜하고 이번 주에 서명을 했잖아요. 그게 도대체 언제 한 겁니까?
그렇죠.
그리고 그냥 서명만 하면 되는 거였잖아요. 다 됐다고 뭐 곧 이제 희토류가 다 들어올 거야 했는데 사실 뭐 하고 있는 거야 이러고 이제 서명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딜이라는 게 보통 걸리는 게 아니죠. 그리고 중국하고 무슨 엄청난 딜을 한 게 아니잖아요. 우리 더 이상 싸우지 말자. 이렇게 한 건데 그것만 해도 지금 걸린 게 5월부터 시작해서 지금 이제 2달 가까이 걸렸거든요. 그런 걸 보면 이게 무역협상이라는 게 굉장히 복잡하고 길고요. 제가 한미 FTA 협상을 취재를 해봐서 아는데 이게 보통 복잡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보통 복잡한 걸 안 해놓으면 계속 분쟁이 생겨요. 그게 왜냐하면 정말 많은 상품들에 대해서 정말 많은 관세와 어떤 서로 간의 concession, 그러니까 나는 뭘 양보하면 너는 뭘 양보하면 이게 있기 때문에 너무 오래 걸리고요.
음.
뭐 90개 나라를 91일 동안 한다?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였죠, 사실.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말도 안 되는데, 그러다 보면 이게 계속 길어질 거고, 그러면 이제 내년에 중간 선거에 시한부에 닥치는 트럼프 행정부에게 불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되다가 슬슬 줄어들 거야 라는 게 이제 뭐 계속해서 연장이 될 거야 라는 건데, 그래도 트럼프 행정부는 유리합니다.
너무 많아요. 네.
왜? 10% 우선 기본 깔고 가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게 관세가 기본적으로 한 3천억 달러 이상의 수입은 어쨌든 얻고 가는 거고, 보복 관세 없이, 원래 우리나라나 다른 나라가 갑자기 10% 올렸으면 다 보복합니다.
음.
10%. 근데 그런 보복 없이 어쨌든 간에 이러고 그냥, 그러니까요.
이제 10%면 감사합니다잖아요.
<laughs>
예. 뭐 그 중에 절반은 사실은 트럼프 대통령이 그게 다 외국에 없게 뭐 부담할 거라고 했지만, 뭐 반반이라고 합리적으로 생각한다면 뭐 이쪽이 반 저쪽이 반, 뭐 그 정도 분담을 하는 식으로 가겠죠.
진짜. 음.
그러니까 미국은 어쨌든 간에 이익을 얻었고요. 지금은 트럼프 세상이에요. 제가 보니까 증권시장 완전히 트럼프 대통령을 신뢰합니다. 왜? 트럼프 대통령이 들어오면서 스캇 베센트 장관이 333을 외쳤잖아요. 333이 저물가, 저금리 3%, 그러니까 성장은 높고 물가와 금리는 낮춘다, 뭐 이런 거였잖아요.
3% 성장, 3% 낮은. 네.
근데 지금 가는 방향으로 보면 이번에 저유가, 유가 낮췄죠.
음.
그리고 금리 낮아지고 있죠. 지금 유가가 떨어지니까 금리도 낮아지고 있어요.
그러네요.
그리고 이제 빅 뷰티풀 법이 되면 성장도 개선이 될 거다.
결국 규제 완화에 이제 조금
음.
그러니까요.
더.
거의 다 사실은 트럼프 대통령이 원하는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전반적으로.
그러니까요.
그래서 지금 시장이 사상 최고치로 오늘 돌파를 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3% 성장, 그리고 재정적자 비율 3%, 하루 생산량 300억 배럴, 이렇게.
그러니까 이 관세를 때려서 아까 말했던 외환 3천억 달러 얻으면요, 재정 적자도 많이 줄어요.
네.
그쵸.
예, 지금 2조 5천억 달러 정도 10년간 생길 거다, 뭐 이렇게 보고 있는데, 관세 수입, 물론 관세 수입을 얻으면 그게 어디서 나오는 게 아니라 사실은 upfront, 그러니까 미리 얻는 거고, 그래서 그게 성장을 누르기 때문에 성장이 줄어들면서 나중에 세금이 좀 줄어들 수 있겠죠.
음.
세수가. 뭐 그런 효과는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그런 관세로 인해서 재정 적자도 줄이는 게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유가가 떨어지고 금리가 떨어지고 있고, 그런데 자기가 쓰고 싶은 쪽에 돈은 쓰니까 성장은 괜찮아지지 않겠어? 지금 현재 상황은 증시는 이번에 이란 공격으로 인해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완전히 신뢰하고 있어요.
음.
그냥 타코야 이랬던 얘기가 쑥 들어갔어요.
그쵸. 지금 사실, 그래도 물론 미국 뜻대로 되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빨리 모든 리스크가 해소될 거라고는 시장도 생각을 못했던 상황이니까 제가 봤던 최근 일주일 중에 제일 재밌는 리포트 이름은 계속해서 이 증시의 이 관세로 인한 부정적인 영향을 걱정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 이제 아폴로 자산운용의 이 토스텐 슬록 이코노미스트인데 이 제목이 결국 트럼프가 우리 모두보다 똑똑했던 건가?
그렇죠. 음.
우리보다 한 수 위였던 건가?
음, 음.
라는 제목으로 리포트를 썼더라고요. 결국 그런 부정론자마저도 결국 트럼프의 뜻대로 다 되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진짜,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트럼프 시장이 사실 타코라고 하면서 트럼프 always chicken out 뭐 이래가지고 이제 맨날 뭐 이렇게 올리고 나서 자기가 스스로 무너져.
꼬리를 내린다.
뭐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 없어. 이런 트레이드를 좀 해왔거든요. 해왔는데 요새 그게 이란 폭격 이후에 싹 사라졌어요. 진짜 하네. 깜짝 놀랐네. 저거
약간 그거를 원했던 것 같기도 해요. 이번에 내가 보여주겠어.
네.
이렇게.
음,
그게 타코란 얘기 듣고 화가 나서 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요.
일부는 있어요. 왜냐하면 그 타코에 대한 질문을 기자가 했을 때 너 다신 그런 얘기 하지 마.
진짜,
진짜 화난다. 뭐 이런 답변을 했었거든요.
음,
진짜 길게 했잖아요.
예, 그러고 나서 이제 이란 폭격하고 나서 그 얘기가 지금 완전히 줄어들고 사실은 그렇게 되면서 관세 문제가 더 뒤로 미뤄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왜냐하면 관세를 또 미뤘으면 사람들이 또 타코 타코 했을 텐데 그럼 화가 날 텐데 그러면 이제 열받는데 지금 타코 얘기가 이란 폭격했는데 뭐 타코 얘기가 쏙 들어가니까 지금은 관세를 미뤄도 영도력 있는 결단이 된 거지 타코가 된 게 아니에요.
음, 어,
<laughs>
영도력이.
사실 이게 결국은 어떻게
위대한 지도자 동지의 지금 영도력 하에.
<laughs>
지금 이 시장에서도 오늘 베센트 장관의 발언을 보면은 러트닉 상무장관이 10개, 일주일 안에 10개 나올 거다라고 얘기를 했고, 베센트 장관이 러트닉이 그렇게 말했어?
음,
그러면 지금 한 10개, 12개 정도 나올 수 있는데 그 중에 2개는 이미 된 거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 2개가 영국과 중국이라는 거예요. 그걸 보면은 확실히 앞으로 나올 것들도 이렇게 굉장히 이제 알찬 포괄적인 그런 게 아니라 정말 그냥 합의 정도만 하는 수준에서 10개를 이제 내놓을 거고, 그러면은 예전에 관세에 대해서 벌벌 떨었던 시장이면은 아, 이거 뭐야, 결국 이거 다시 문제되는 거 아니야 라고 했을 텐데, 결국은 이제 시장도 아, 이 정도에서 이제 트럼프 정부도 원하는 거를 얻어내는데 그칠 것 같다로 이제 모든 컨센서스가 모인 상황이어서 정말 여기서 굉장히 부정적인 모든 흐름을 바꿔놓을 만한 리스크가 나오지 않는 이상 지금 시장의 이 낙관적인 분위기를 뒤집기는 되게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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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지금 폭풍의 눈에 있다 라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듭니다.
그러니까 지금으로서는 와 그렇고 이렇게 되고 그리고 관세가 인플레 없네 라는 생각들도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런 폭풍의 눈에 있는데 이 폭풍은 언제 다가오냐? 인플레이션과 성장 데이터가 점점 더 이제 나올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제가 진짜 최근에 여기서 무역하시는 분을 만났는데 그분 얘기가 이렇더라고요.
자기가 4월에 이 관세 발표하고 나서 모든 주문을 중국 공장 한 곳에 주문을 해서 받고 있었는데 모든 주문을 중단했대요. 그러고 나서 5월 12일 날 중국에 대한 관세를 내리고 나서 다시 그때 주문을 했대요. 주문을 하면서 야, 관세가 30% 정도 올랐는데 그러면 너 15% 떠안아라. 내가 15% 떠안게. 그래서 그쪽에서 오케이를 해서 주문을 왕창 했고 그게 이제 이번 주쯤 도착을 한답니다. 그래서 그 전에 미리 쌓아놨던 재고가 많이 있어서 지금까지는 계속 영업을 해왔대요.
음,
영업을 해왔는데 그 재고가 거의 떨어졌고 이제 그게 들어오면 그럼 어떡할 거냐 그러면 자기는 무조건 가격을 올린다. 왜냐하면 30% 이 상황에서는 자기가 이익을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영업을 할 이유가 없다.
음,
그래서 지금은 올리는데 올리는 안을 보통 한 세 가지 정도 생각했대요. 한 20% 올리는 거, 15% 올리는 거, 10% 올리는 거. 그거는 수요가 자기가 올렸는데 수요가 좀 안 좋게 나오면 10%.
어,
수요가 괜찮다. 그럼 15%. 수요가 더 늘었다. 20%. 이렇게 올리려고 지금 생각을 해놓고 기본은 15% 올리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상 관세 그대로 전가를 하는 거네요.
음,
네. 그리고 자기와 같은 사람이 너무 많다, 주변에.
일단은.
굉장히 많다라고 하는데요.
음,
사실 그 미국의 무역 데이터를 보면 5월 달에 이 수입량이 확 줄었어요. 그리고 지난주에 블룸버그의 보도에 따르면 중국에서 한 주간 670만 개의 컨테이너가 출발했는데 이게 역대급이랍니다. 역대급. 그러니까 지금 아까 말했던 그런 것들이 이제 몰려오고 있는 거예요.
이제 막 오는 거죠.
그리고 몰려오면 이게 바로 올리는 게 아니고요.
음,
그 사람도 받으면 그거를 창고에 넣고 주문 받아서 보낼 때부터 이거잖아요. 이 유통이 있어서 앞으로도 한 7월 말쯤 돼야 7월 말 정도, 7월 중순 되면 그때 정도의 인플레가 나타나지 않겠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게 7월의 데이터 혹은 8월의 데이터 나오면 그거는 8월이나 9월에 데이터로 잡히는 거거든요. 일부 JP모건 자산운용 같은 데는 9월, 10월에 돼야 될 거야 라고 합니다.
음,
오늘 미네소타 연방은행에서 이 자료가 하나 인플레이션 나왔는데요. 기업들에 대해서 조사를 자기네가 해봤대요. 관내에 있는. 근데 관내에 있는 기업들이 이렇게 대답하답니다. 관세가 아직 확정이 안 됐기 때문에 자기가 이거 가격을 못 올린다.
그쵸.
관세가 철회될 수도 있고 아직 관세율이 맨날 왔다 갔다 하니까 이거를 올릴 수는 없어. 그런데 이 관세가 어느 정도 정해지면 난 다 올려 라고 대부분이 답했대요. 그러니까 아직도 그렇게 하고 있지 않은 거거든요. 그래서 협상이 노동절까지 가면 9월까지도 안 나올 수도 있고 그러면 10월에 올리면 11월이나 돼야 높아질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지금 말씀해주신 거를 이제 오늘 아침에 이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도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보통 물건을 선적한 것이 이제 와서 이제 유통이 돼서 내가 이 소비자가 이 선반에서 사는 그때까지 45일이 걸린대요.
닐 카시카리.
그러니까 만약에 4월 5일부터 치면은 이제 이 관세가 부과된 상품은 이제 보기
음,
근데 그때 수입이 없던 거고요.
시작을 하는 거고, 그렇죠. 그럼 5월 이후부터 된 거는 이제 또 한 달 뒤부터 이제 물건이 풀리기 시작을 한다는 거죠.
음, 음,
이제까지는 관세 부과된 상품은 사실 시장에 미국 입장에서는 시장에 풀리지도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을 우리는 기다려야 된다라고 파월 의장은 트럼프 대통령의 저런 비난 속에서도 계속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 물론 이제 이런 거는 가능하죠.
그쵸. 음,
만약에 인플레이션 안 나타날 가능성이 어떤 게 있느냐. 이 소비자들이 진짜 이제 심리가 너무 안 좋거나 뭔가 소득이 오늘 나온 것처럼 감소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것 같으면, 원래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원래 한 15%, 20% 올리려던 거를 덜 올리거나 못 올리거나, 기업이 그냥 어차피 이거 올리면은 수요가 더 안 좋겠구나, 내가 그냥 마진을 축소시키자로 하는 방향이 될 수 있는데, 사실 그렇게 되면은 인플레이션 없으니까 좋다라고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기업 마진이 축소되는 거니까. 그거는 또 이제 증시에 역시 또 주가에는 안 좋을 수 있기
그쵸.
미국 기업들은 마진이 축소되면 간단해요.
때문에 어느
해결 방법은 해고합니다.
그쵸.
해고하면 소비가 줄고요.
음.
그게 침체로 가는 기본이에요. 그래서 마진이 줄어드는지 늘어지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여기 월가가 주시합니다.
중요한, 그쵸. 그러니까
테슬라에 이번에 인력 정말 고위 경영진이 잘리는 걸 보고 정말 이런 마진 해결 방법도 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그건 마진 해결 차원일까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건 그냥 그 약간 <laughs>
<laughs> 다른 이유인가요?
그런 지금 다 나갔어요. 사실 거의 창립 멤버 중에 일론 머스크 빼놓고 거의 다 나갔는데 그 이유는 제가 봐서 두 가지인데 하나는 머스크가 너무 세게 나가서 나갔을 수도 있고 나머지 사람들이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배가 불러서 아, 나 이제 일하기 싫어.
음,
그런 사람이 훨씬 많을 수도 있어요. 정말 테슬라 주식 처음에 받은 사람들은요 지금 다 몇십억 달러씩 있을 텐데.
아, 이제 그만 못하겠다 이런 건가요?
뭐 그쵸. 그리고 뭐 다른 뭐 이제 사실 이 생산 이 총괄하던 사람이 잘린 거여서 아무래도 지금 이 테슬라가 계속해서 로보택시를 시작하고 나서도 계속 주가가 한 번 뛰었다가 떨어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이거 도대체 로보택시 <clears throat> 너네들의 생산 역량으로 이거 어떻게 할 거냐라는 이야기도 있다 보니까 약간 이제 생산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 사람을 갈아치운 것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저는 드는데, 왜냐면 항상 그랬거든요.
음,
이전에 테슬라 AI 담당하던 이제 아속이라는 사람이 지금은 이제 휴머노이드로 갔는데, 이 사람이 처음에 여기 이 자율주행을 떠날 때 뭐야 이제 자율주행 잘 안 돼서 그러나?
맞아요. 음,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너는 저기 가서 휴머노이드를 해, 이렇게 이제 약간 사람을 바꿔주면서 이제 방향을 조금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한다라는 의미가 또 있기 때문에 갑자기 테슬라 이야기가 됐지만 어쨌든 다시 돌아가서 마진 축소가 만약 된다면 인플레이션이 나타나면 나타나서 금리가 안 내려가서 문제가 될 수 있고, 안 나타나면 마진 축소의 뜻일 수가 있기 때문에 또 그것도 마냥 좋아할 일은 아닐 수도 있다.
맞아요. 방향이 좀, 음, 네.
이런 리스크를 우리는 항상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쵸.